아기 먹거리라곤 제대로 된 게 거의 없던 천구백육십 년대 초, 남양유업 첫 분유, 남양분유가 탄생합니다. 그로부터 오십 년이 흐른 지금, 남양유업은 우리 아기들이 먹는 분유를 보다 안전하고 깐깐하게 만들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 유가공협회 일 위, 국내 토종기업 남양유업의 엄격한 분유 생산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분유에 들어가는 기본 원료는 바로 원유. 아기에게 좋은 고품질 원유를 얻기 위해 특별히 관리되는 아기 전용 목장에서 건강하게 자란 젖소의 일 에이 등급 원유만을 엄선하여 사용합니다.
질 좋은 원유를 얻기 위해선 먼저 젖소가 건강해야 하고 완벽한 목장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남양유업은 삼십 년 전부터 원유 품질 관리 인력 상당수를 전문 수의사로 배치하여 나비 농가 젖소의 건강, 질병 이력, 먹는 물까지도 낱낱이 추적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양유업은 안전한 원료를 위해 방사능 관리, 오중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며 사카자키, 바실러스, 황색 포도상구균 등 열네 개 항목에 대한 미생물 관리와 지엠오, 잔류농약, 항생물질 등 열여섯 개 항목에 대한 위해물질 관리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엄선된 원료는 첨단 무인 자동화 에이브이엠에이치 시스템의 정밀한 조제 과정을 거칩니다. 우리 아기들이 먹는 분유이기에 위해 미생물로부터 백 퍼센트 안전하도록 철저한 살균 공정과 농축 공정을 거치게 됩니다. 조제된 조제액은 아기들이 소화 흡수가 편하도록 강한 압력으로 잘게 부수어줍니다. 균질화된 조제액은 고운 물방울 형태로 건조기 내부로 분무함과 동시에 뜨거운 공기로 건조되어 우리에게 친숙한 조제분유 분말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특히 이번에 남양유업은 오십 년의 모유 연구와 분유 개발 노하우를 바탕으로 총 오백억 원을 투자한 첨단 조제분유 살균 및 건조 설비, 즉 지엠에프 시스템을 통해 최적의 입자 및 용해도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신규 건조기로 생성된 조제분유는 입자 하나하나 건조과립 에이에이 입자로 차별화된 성상 및 용해도를 구현하였습니다. 단계별 건조를 통한 최신 엠에스디 건조공법으로 만든 에이에이 입자는 물에 닿는 순간 순식간에 녹아 아기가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직접 비교 실험한 영상입니다. 신규 건조기의 디에스아이 살균 방식은 단백질 및 영양 성분을 보호하면서 위해 미생물은 물론 세균까지 멸균할 수 있는 첨단 살균 기술입니다. 남양유업 신규 건조공법으로 기존 건조기에 비해 단계별 최적 온도 설정을 통하여 열에 의한 변성이 적고 용해성이 우수한 특징이 있습니다. 남양유업의 첨단 디에스아이 살균과 엠에스디 공법으로 완성된 지엠에프 설비야말로 원유의 신선함과 영양을 그대로 지켜주는 남양유업만의 차별화된 시스템입니다. 건조기에서 건조된 분유 분말은 클린 공정을 거친 청정한 공기를 통해 이동합니다. 남양유업 분유 공장에는 청정한 공기를 유지하기 위해 총 백여 개의 헤파 필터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헤파 필터란 칠중 거름 장치를 통해 공기 내의 유해 성분과 미생물까지 완벽히 걸러내는 첨단 정화장치이며, 헤파 필터를 통과하지 않은 공기는 분유 생산 및 충전 시설이 있는 공장 내부로 유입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남양유업은 헤파 필터를 통과하지 않은 공기가 공장 내부로 진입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 양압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양압 시스템이란 공장 내부의 기압을 외부보다 상시 높게 유지하여 외부의 공기가 헤파 필터를 거치지 않고 내부로 스며드는 요인을 근본적으로 차단하는 남양유업 클린 시스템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먹는 분유는 가장 안전해야 하기에 제품을 포장용기에 담기 위한 공정은 별도의 밀폐 충전실에서 자동 시스템으로 이루어집니다. 충전실은 외부 공기가 유입될 수 없도록 마찬가지로 자동 양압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으며, 충전실 내 공기는 무균 상태로 관리되며 분유캔, 스푼까지 유브이 멸균 시스템을 적용하여 오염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마지막 단계인 자동 포장을 거치고 나면 비로소 우리 아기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남양 분유가 탄생하게 됩니다. 원료 투입부터 제품 포장까지 이십오 단계의 이물 방지 시스템은 여과 필터 총 아홉 개소, 육천 가우스 이상의 금속 이물 장치 총 십삼 개소, 공관 스푼 등 부자재 이물 제거 장치 총 세 개소로 이루어져 철저한 품질 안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양분유 제조 공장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분유 한 캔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원료는 그 종류만 무려 팔십여 가지에 이릅니다. 남양유업은 제품이 생산되는 시작부터 끝까지 완벽한 품질 검증을 위해 협력업체 선정 심사, 원료 입고 검사, 생산 투입 전 검사, 완제품 출고 전 검사 등 총 여섯 단계 삼백육십칠 가지의 검사 시스템을 통한 안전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덱스, 이유 등 국제적 안전 기준을 적용, 까다롭고 정직하게 관리함으로 더욱 안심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남양유업은 안전에 안전을 더하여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유업에서 만드는 임페리얼 엑소, 아이엠마더, 아기사랑 수에서는 단 한 번도 유해세균이나 유해물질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남양유업의 깐깐한 품질 관리는 오십여 년간 모유를 연구하여 우리 아기에게 잘 맞는 분유를 만들고자 애써온 모태과학의 산실, 중앙연구소에서 시작됩니다. 남양유업 중앙연구소는 백여 명이 넘는 최고의 식품안전 전문가들이 모여 분유뿐 아니라 모든 제품의 품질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앙연구소 식품안전센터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영국 식품환경연구청이 주관하는 분석능력평가인 파파스에서 전세계 백십오 개 분석기관 중 일 위를 차지, 세계 최고 수준의 분석기관으로 인정받았으며 이천십이 년에는 국가로부터 영유아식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중앙연구소는 유아식업계 최초로 코라스 인정받아 이미 기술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남양유업은 반세기 오십여 년 동안 분유와 우리 아기의 영양을 연구해왔습니다. 우리가 만든 제품이 바로 내 아기가 먹을 음식이라는 엄마의 마음으로 지금도 제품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기들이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는 날까지 남양유업은 오십 년간 이어온 품질 고집으로 더욱 모유에 가까운 분유를 만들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엄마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남양유업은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품질 고집이 만드는 세계 일류 남양유업. 감사합니다.